자, 이 부 시작. 자, 해찌랄 하지 말고 일로 와, 얼른. 야, 간다 나. 월이는 어디다 버리고. 야, 금동아. 특이해, 특이해. 음, 살짝 특이해. 월이야. 살짝 특이해. 아, 저렇게 특이한 게 왜 나를 닮았다 그러지? 나는 안 특이한데. 월이! 어서 와. 귀여워. 거기 있어. 저기 저 앞에 있어. 특이한 오빠. 찾아가봐. 월이야, 가자 우린. 야, 이리 와. 월이! 가야지. 일로 와. 어휴, 근육질. 어휴, 금동아, 니 계속 산을 태웠더니만 어떻게 이렇게 근육질이 됐니? 어, 어, 뭐야 이 자식이. 시끄럽다 이거야? 따뜻한 날 한번 몸무게 한번 재봅시다. 어, 한 일 킬로그램 늘었나? 이쪽인데요 여러분. 이쪽이에요 길. 저기요, 여기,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. 어딜 어딜 가나. 이리 와. 안와 너. 너 딱 서. 월이 따라가면 혼나. 이리 와. 이리 와. 오빠가 좋아, 내가 좋아. 이리 와. 월이. 월이 오빠가 좋아, 내가. 야, 월이. 아이, 저것들이 진짜. 둘 다 이리 와. 가면 와요. 가면. 야, 근데 오빠가 더 좋대네. 야, 배신자. 월이만 오네. 금동아! 월이야, 빨리 와. 금동이 온다, 온다. 왜 또 글로 오나 저놈의 자식은. 금동이 얼른 와. 월이야, 그물 먹지 마. 이리 와, 월이. 빨리 와. 이씨. 이놈의 새끼는 또 어디로 갔어? 금동이, 어. 왜 글로 오나 이 자식아. 이리 와, 너 이리 와. 잠깐만. 내려가지 마. 저기 저 민가 쪽으로.
월이를 좀 챙기는 것 같은데요, 금동이가. 그래, 사이좋게 지내야지. 집으로 가, 얼른. 가자, 가자, 얼른 가. 왜 어두워졌어? 아, 월이 오느라고? 번개 짖는다. 가자. 아야야. 월이야, 오빠 데리고 얼른 가자. 다 어두워졌다. 얼른 가라. 저 또 갈 때는 의리가 진짜 없어. 진짜. 씨. 금동이 절로 갔구나. 금동아, 안 돼. 너 가지 마. 금동이 이리 와. 빨리 와, 빨리 와. 안 돼. 오빠, 오빠가 좋아, 아빠가 좋아. 야! 그렇지. 금동이 얼른 와. 아, 이제 설아가 내려갔던 냄새 맡고 좀 내려간 거야. 아, 설아는 밤에 풀어야 돼. 낮에 풀면 안 돼요. 가자, 월이. 너가 얼른 가면 돼. 우리 가면 오겠지 뭐. 어두워졌다. 이 자식 왜 안 와? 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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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이! 월이야, 이리 와! 가, 얼른 집으로. 아, 오늘 운동 끝. 설아, 월이, 금동, 다니 네 명, 네 마리 끝. 이제 네 마리 지키면 된다. <laughs> 밥 먹고 해야 되지. 밥 먹고 해야지.